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충격적인 불륜 스캔들 칠 터키리라. 한국 연예계의 어두운 비밀. 이것이 진실인가? 한국 연예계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두운 비밀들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비밀의 일면을 들춰보고자 합니다. 바로 한국 연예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불륜 스캔들 칠 터키리라를 소개할 텐데요. 이들 사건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서 사회적인 논란과 비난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각 여배우들이 겪은 불륜 스캔들로 인해 그들의 커리어와 이미지는 회복할 수 없는 타격을 입었으며 대중에게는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과연 그들이 했던 행동은 사랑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불륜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사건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칠 위 김세아, 평탄한 인생을 뒤흔든 불륜의 소용돌이. 김세아는 항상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스크린 속에서 반짝이는 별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빛나는 별이 이천십육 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어둠에 휩싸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회계법인 부사장과의 불륜 스캔들이 터지면서 그녀의 이름은 전혀 다른 의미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가십거리를 넘어서 법정으로까지 이어지며 그녀의 이미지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김세아는 법적 소송 과정에서 굳게 입을 다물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 침묵은 마치 폭풍전야와 같았고 결국 그녀는 방송을 통해 억울함을 토로하며 대중 앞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 발언은 예상 밖의 후폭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가 비밀 유지 조항을 어긴 것으로 간주되면서 또 다른 법적 문제에 휘말리게 된 것입니다. 김세아의 불륜 사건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시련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보여주지 않았던 또 다른 면모를 대중에게 각인시킨 사건이었습니다. 스크린 속에서 늘 화려하게 빛났던 그녀가 현실 속에서는 얼마나 연약하고 흔들릴 수 있는 존재인지 이 사건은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스캔들은 김세아에게 있어서는 커다란 상처로 남았을지 모르나 동시에 그 상처를 통해 그녀는 대중 앞에서 더욱 단단해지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사건 이후로도 김세아는 끊임없이 자신을 변호하고 재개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이미지는 회복하기 어려운 깊은 상처를 입었고 대중의 시선 역시 그녀를 바라보는 눈빛은 더 이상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이 불륜 스캔들은 그녀의 인생에서 지울 수 없는 그림자로 남아 그녀의 경력과 삶을 뒤흔드는 거대한 소용돌이가 되었습니다.
육 위 이은경, 끝나지 않는 논란과 진실 공방. 이은경의 이름은 한때 아름다움과 연기력으로 찬사를 받았던 배우로 기억되었지만 이제는 그 이름이 어두운 그림자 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녀의 삶을 송두리째 흔든 불륜 스캔들은 단순히 배우 이진우와의 관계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뒤에는 숨겨진 진실과 엉켜버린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은경과 이진우의 관계는 처음엔 단순한 소문에 불과했지만 곧 그 소문은 사실로 드러났고 대중의 이목은 이은경의 개인사로 집중되었습니다. 그녀의 전 남편은 자신이 배신당했다고 주장하며 그녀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강력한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 의혹은 그저 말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전 남편과의 대립은 마치 폭발 직전의 화산과도 같았고 그 화산은 결국 이은경의 삶을 뒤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여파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은경은 방송에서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며 전 남편에 대한 부정적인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그 발언은 다시금 과거의 상처를 들추어내는 계기가 되었고 대중은 그녀의 발언을 두고 갑론을박을 펼쳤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과거의 상처가 다시 살아나 그녀의 삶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은경에게 있어서는 잊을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단순한 사랑이 아닌 속고 속이는 인간관계의 복잡함이 그녀의 인생을 혼란으로 몰아넣었고 그녀는 그 속에서 자신의 길을 찾기 위해 분투해야 했습니다. 대중에게도 이 사건은 큰 충격을 주었고 이은경이 한때는 빛나는 스타였지만 이제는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배우로 기억되게 만들었습니다. 이은경의 불륜 스캔들은 단순히 두 사람 간이 불명예스러운 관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든 격렬한 폭풍이 되었습니다. 그 폭풍은 그녀를 새로운 길로 이끌었을지 모르지만 대중의 기억 속에서 이은경의 이름은 여전히 그 어두운 그림자와 함께 존재할 것입니다. 오 위 황수정, 마약과 불륜의 이중고. 황수정, 그녀는 한때 천사 같은 순수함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여배우였습니다. 그러나 그 청순함 뒤에 숨겨진 어둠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드러났습니다. 한순간에 무너진 그녀의 삶은 마치 화려하게 피어오르던 꽃이 갑작스레 시들어버린 것처럼 빠르게 추락했습니다. 그녀의 몰락은 마약 투약 혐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으며 마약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인 그녀는 대중의 시선에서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었습니다. 마약이라는 단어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이었지만 그 뒤에 더 큰 폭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함께 수사받던 인물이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사건은 단순한 마약 스캔들에서 불륜 스캔들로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황수정과 그 유부남 사이의 불륜 관계가 드러나자 대중의 충격은 더욱 커졌습니다. 한때 맑고 투명한 이미지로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녀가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잃고 추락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잔인할 정도로 아프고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치 아름답게 빛나던 보석이 눈앞에서 산산조각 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여배우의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대중이 기대했던 순수함과 도덕성에 대한 배신이었고 동시에 그 배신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예시였습니다. 황수정은 이 사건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잃었고 그녀의 경력은 회복할 수 없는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녀에게만 상처를 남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중 역시 자신이 믿었던 이미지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을 지켜보며 인간이 얼마나 복잡하고 모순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황수정의 몰락은 그녀에게 있어서도 그리고 그를 지켜보던 우리 모두에게도 잊을 수 없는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사 위 김혜분, 법정 공방으로 이어진 불륜 스캔들. 김혜분, 그녀는 한때 아름다움과 재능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여배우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이 다시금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 것은 더 이상 연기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유부남과의 불륜 혐의로 체포된 충격적인 사건 때문이었죠. 이 사건은 단순한 불륜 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김혜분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복잡한 관계의 소용돌이였습니다. 사건이 터지자 대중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에게 돌을 던지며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김혜분은 그 비난 속에서도 자신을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억울하다며 진실을 밝히기 위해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말뿐인 위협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맞고소할 계획을 세우며 법정 공방을 향한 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죠. 이 사건은 이제 단순한 불륜 스캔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법정이라는 무대 위에서 펼쳐질 긴장감 넘치는 드라마로 발전했습니다. 김혜분의 이미지는 이미 큰 타격을 입었고 대중의 신뢰는 바닥을 쳤습니다. 그녀의 모든 행동이 의심받았고 그녀를 둘러싼 논란은 시간이 갈수록 더 커졌습니다. 법정 공방은 마치 한편의 스릴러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날카로운 칼날을 들었고 상대방 역시 물러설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 법정 싸움은 단순히 두 사람 간의 갈등이 아닌 대중의 관심 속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전쟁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었고 모두가 숨죽이며 이 싸움의 결말을 기다렸습니다.
김혜분의 스캔들은 이제 그녀의 이름과 뗄 수 없는 그림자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이 사건 이후로 완전히 달라졌고 대중은 더 이상 그녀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때의 찬란한 명성을 뒤로하고 이제는 법정의 판결에 운명이 달린 배우로 기억되게 되었습니다. 김혜분의 스캔들은 단순히 개인의 추락을 넘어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잃는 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삼 위 김영애, 간통죄로 구속된 여배우. 김영애, 그녀는 한때 한국 연예계의 보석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탁월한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녀의 인생은 마치 완벽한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 드라마의 한 장면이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급격히 반전되었죠. 바로 간통죄로 구속된 사건이 그것입니다. 그 시절 간통죄는 단순한 법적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낙인을 의미했습니다. 김영애의 이름이 이 법적 스캔들에 얽히게 되면서 대중은 그녀를 무대에서 사라진 연예인으로 기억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녀의 구속 소식은 대중에게 충격을 안겨주었고 수많은 이들은 그녀의 연예계 은퇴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김영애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에게 닥친 시련을 마치 연기하듯 강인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구속 이후에도 그녀는 시간을 두고 조용히 복귀의 길을 모색했습니다. 대중이 사건을 잊을 때쯤 그녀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스크린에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복귀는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복귀를 현실로 만들어낸 그녀의 의지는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의 재기처럼 느껴졌습니다. 김영애의 인생은 단순히 연기자의 삶으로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한 역정이었습니다. 간통죄로 구속된 이후에도 그녀는 여러 차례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며 결코 평탄치 않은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녀의 삶은 마치 한 편의 파란만장한 드라마와 같았고 그 속에서 그녀는 늘 중심에 서 있었습니다. 김영애는 단지 연기력으로만 기억될 수 없는 배우입니다. 그녀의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시련 속에서 스스로를 다시 일으켜 세운 강인한 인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녀의 복잡하고 다사다난한 삶은 단순히 스캔들로 얼룩진 것이 아닌 자신을 되찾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김영애의 이름은 이제 간통죄라는 낙인을 넘어 인생의 폭풍을 견뎌낸 강인한 여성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위 옥소리, 복잡한 관계 속에 드러난 불륜. 옥소리, 그녀의 이름은 한때 스크린에서 반짝이던 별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빛은 어느 순간 어둠 속으로 사라졌고 그녀의 삶은 복잡한 스캔들 속에 얽혀버렸습니다. 옥소리의 불륜 스캔들은 단순한 사건을 넘어서 마치 한 편의 비극적인 소설처럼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얽히고 설킨 복잡한 관계의 소용돌이로 변했습니다.
이 스캔들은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단순히 한 남자와의 불륜이 아니라 여러 인물들이 얽히고 설키면서 사건은 더욱 혼란스럽게 전개되었습니다. 옥소리의 불륜 상대가 유부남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사건은 그녀의 커리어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고 그녀의 이미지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대중은 그녀를 더 이상 순수한 여배우로 보지 않았고 그녀의 모든 행동은 의심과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옥소리는 남편 박철과의 이혼 소송 중에 이 모든 사실이 드러나면서 대중의 눈앞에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혼 소송 과정에서 밝혀진 불륜 사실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고 그녀의 이미지와 경력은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타격을 입었습니다. 옥소리는 자신의 실수로 인해 스스로를 무너뜨렸고 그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여배우의 몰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한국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불륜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복잡한 관계들과 숨겨진 이야기에 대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속에서 드러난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는 마치 누군가의 인생을 잘못 꿰맨 듯한 뒤틀린 운명의 서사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옥소리의 스캔들은 그녀 개인의 실패를 넘어 한국 연예계의 복잡하고 어두운 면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대중은 그녀의 이름을 떠올리며 그 속에 담긴 복잡한 이야기를 기억할 것입니다. 이 스캔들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연예계 속에 숨겨진 복잡한 인간관계와 그로 인해 발생한 비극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일 위 김민희, 영화와 현실을 넘나드는 불륜 스캔들. 김민희, 그녀는 스크린 속에서 빛나는 연기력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지만 대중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 이유는 단지 연기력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와 홍상수 감독 사이에 벌어진 불륜 스캔들은 마치 영화와 현실의 경계를 허물어버린 듯한 충격을 안겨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씻을 수 없는 충격으로 남아있습니다. 홍상수 감독과의 관계는 처음엔 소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문이 사실로 드러났을 때 대중은 경악했고 두 사람의 관계는 순식간에 한국 연예계의 가장 논란이 되는 사건으로 떠올랐습니다. 김민희는 이 논란의 중심에서 많은 비난을 받았고 그녀의 선택은 마치 금지된 사랑에 대한 비극적인 드라마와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김민희는 대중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선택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홍상수 감독과의 관계를 숨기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 관계를 통해 영화라는 예술적 표현을 이어갔습니다. 두 사람은 계속해서 함께 작업하며 불안정한 연애 관계를 예술적 협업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스캔들을 넘어서 예술과 삶이 뒤섞인 복잡한 서사로 발전했습니다.
김민희와 홍상수의 이야기는 단순히 두 사람 간의 불륜 관계를 넘어서 대중과 예술, 사랑과 윤리의 경계에서 갈등하고 충돌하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관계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논란의 대상이며 대중은 쉽게 이 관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민희는 자신만의 길을 선택했고 그 선택은 그녀를 대중의 사랑과 비난이 뒤섞인 중심에 서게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중의 윤리적 기대와 예술적 자유, 그리고 사랑의 복잡성을 동시에 시험하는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김민희와 홍상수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이 끝나지 않은 드라마처럼 여전히 사람들의 관심과 논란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이제 단순히 한 시기의 스캔들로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영화와 현실을 넘나들며 두 사람의 이름과 함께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 연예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불륜 스캔들 칠 터키리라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건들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서 한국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연예계의 어두운 비밀들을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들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